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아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육만 구독자의 채널 주인장이라니 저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데 이건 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그래서 육만 구독자의 기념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기념으로 뭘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달고 다니고 있는 요 녀석 있잖아요, 주파집. 이게 사실 제가 예전에는 구입을 했거든요. 주파집 있잖아요, 충전기를 구입을 해서 썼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영상 올린 걸 보고 어, 주파집 대표님께서 연락이 온 거예요. 이거 광고를 좀 해줄 수 있냐? 그래서 어유 저야 뭐 감사하죠. 근데 저한테 돈을 주는 것도 좋지만 혹시 제가 이번에 육만 구독자를 찍었습니다, 혹시라도 이 주파집 이거 qi2 요거 충전기 되게 좋거든요. 이 충전기를 구독자님들한테 나눠줄 수 있느냐 그랬더니 어 그러면은 너한테 돈 안 줘도 되냐? <laughs> 그래서 아예 뭐 저한테는 안 줘도 된다, 대신에 구독자분들한테 이벤트 용도로 주면은 참 좋겠다 라고 해서 계약이 성사가 됐습니다. 몇 분한테 드릴지 지금 얘기를 나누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더 좋은 부분은 제가 구입한 건 공교롭게 뒤에서 팬 소리가 나는 버전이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구형 버전인데 지금 새 버전이 나왔다는 겁니다. 팬 소리가 무소음 팬으로 바뀐, 그러니까 완전히 무소음 팬 충전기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게 신제품으로 나온대요. 그래서 그 신제품으로 구독자분들한테 선물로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게 구독자님들을 위한 충전기 주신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 이렇게 <laughs> 선물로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이 영상을 찍어가지고 이제 예전에도 댓글 이벤트 같은 것들을 몇 번 했었잖아요. 그 댓글 이벤트 하면은 이 영상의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개인적으로는 공개 구독자 분들한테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예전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구독자라고 얘기를 하고 저한테 선물도 받으신 분이셨는데 나중에 악플을 너무 많이 달아가지고 기분 나빠가지고 제가 찾아봤더니 선물 받을 때는 그렇게 좋다고 막 하셨던 분이셨는데 메일을 확인을 해보니까 세상에 저한테 악플을 엄청나게 다셨던 그런 분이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그때 약간 충격 아닌 충격을 좀 받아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찐 구독자분들을 위한, 저한테 진짜 그동안 조용히 구독을 해주시면서 응원을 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지만 꼭 공개 구독자님, 그러니까 제가 댓글을 보면요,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몇 년 동안 몇 개월 동안 구독했는지 공개할 수 있게 나온 공개 구독자가 있어요. 그 구독자님들만을 추첨을 해가지고 찐 구독자님들을 위한 육만 구독자 이벤트를 증정을 할 겁니다.
주파집의 qi two 충전기고요. 심지어 무소음 팬으로 바뀐, 진짜 좋아요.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이게 원래 충전을 하면 열을 받잖아요. 그래서 되게 뜨거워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뒤쪽은 뜨거워질지언정 앞쪽은 되게 차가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집에 열 화상 카메라가 있거든요. 열 화상 카메라로 이렇게 찍어보면은 뒤쪽에서 팬이 돌아가고 열을 빼는 구간은 되게 뜨거운데, 핸드폰이 이렇게 닿는 부분 있잖아요. 맥세이프 이렇게 닿는 부분은 엄청나게 차가워져 가지고 핸드폰이 십오 와트급으로 빠르게 급속 충전이 되는 것을 계속 도와주는, 뜨거워져 가지고 충전이 안 되는 그런 문제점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그런 굉장히 좋은 충전기가 되었는데, 그 충전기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찐 구독자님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열심히 재미있게 유튜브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전기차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마음 같아서는 정말 되게 비싸고 좋은 선물을 막 드리고 싶지만 사실 제가 <laughs> 그렇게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어서 괜찮은 제품들을 협찬을 해주시는 대표님께서 저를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구독자님들한테 선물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주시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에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찐 구독자님 꼭 저를 구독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저를 구독하지 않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당첨이 된다 하더라도 저는 그냥 가차없이 과감하게 당첨 취소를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꼭 공개 구독자로 변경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할 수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자기 유튜브 계정 들어가면요, 공개 구독자로 할 거냐 말 거냐 이게 아마 체크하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꼭 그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으니까 꼭 공개 구독으로 해주시고 이 영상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이 멋진 충전기, 주파집 완전 짱짱인 주파집 충전기, 무소음 충전기거든요. 지금 제가 테스트로 써보고 있는데 진짜 소음이 하나도 없어요. 팬 소음이. 그래서 이거를 선물로 드릴 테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해가지고 선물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게 qi two 충전기는 따로고요, 테슬라 거치대도 따로래요. 그러니까 상품 자체가 다른 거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나 일반 충전기와 일반 거치대가 그냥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써주시면 되는데, 테슬라를 타시는 분들은 테슬라 전용 거치대가 따로 나오거든요. 거치대를 같이 드릴 거니까 테슬라를 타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굉장히 좋은, 진짜 이건 거의 테슬라를 위한 진짜 최강의 충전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좋은 충전기니까 이거를 테슬라를 타시는 분들은 꼭 차종 써서 나 테슬라야 라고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테슬라 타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테슬라 거치대도 같이 선물로 드릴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그때까지 유튜브 하면서 재미있게 전기차 생활 할 수 있고 테슬라 생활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자, 이번 찐 구독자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아, 영상이 올라가고 십 일 동안 댓글 이벤트를 진행을 할 겁니다. 이거 끝나고 난 다음에 또 혹시라도 저랑 같이 협업하시는 분들께 또 혹시라도 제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주실 수 있는 대표님을 찾아서 한번 선물을 드릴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또 찾아서 또 다른 이벤트를 할 수 있으면 그때 또 다른 이벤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또 뵈어요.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